안녕하십니까, 농서방입니다. 오늘은 그 농장에서 철제죠, 철제. 고물이라고 하나요? <laughs> 하우스 철거하고 철제 자재를 고물상에 갖다 줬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또 하나, 또 캠핑장에서 농원에서 쓸 수 있는 거 하나 금액을 지불하고 가져왔습니다. 예. 자, 보면 이게 지금 제가 이제 여러 가지 보고 이제 이게 5,000원 주고 구입했습니다. 5,000원. 5,000원. 5,000원 주고 구입을 했는데요. 농원에서 캠핑할 때 쓸만할 것 같아서 지금 이렇게 보면, 예, 이렇게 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환기구 바람 통하는 데가 있어 가지고 숯이 잘 불이 활활 타오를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보면 밑에도 이렇게 돼 있고요. 지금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자, 여기에 보면 뭐 up down이 있는데요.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예. 그래서 이게 지금 움직이는 게 이렇게 움직이는데 이게 어떤 역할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예, 새 제품을 구입한 게 아니어서. 그래서 지금 이렇게 통풍구 있는 거 한번 볼 수 있고요. 이렇게 연결을 해서 숯을 넣은 다음에 여기다가 스텐으로 된 불판을 얹어서 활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다른 거는 이렇게 뭐 마모되거나 망가진 부분이 없어요. 이렇게 해서 착하닥 하고 이동할 때 이렇게 이동을 할 수도 있고, 이렇게 들고 다닐 수도 있고, 이렇게 들고 다닐 수도 있고.
스텐이다 보니까, 이게 스텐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스텐 형태로 되어 있다 보니까 부식이 잘 안 되는 것 같아 가지고 제가 구입을 결정했습니다. 자, 물론 제가 오늘 고물상에 농원에서 이제 정리하면서 철제 모아서 갖다 줬는데요. 우선은 놀라지 마세요. 10만원 넘게 현금으로 받았습니다. 예. 거기에서 이제 5,000원만 투자한 거거든요. 이거 시중에서 살려면 아마 그래도 제가 알기로는 그래도 한 5만원 이상은 더 줘야 되지 않을까요? 잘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 이거 알기로는 캠핑용품 이런 식으로 사면 또 비싸게 주고 사야 될 것 같은데요. 예. 그래서 이거를 한번 득템을 했습니다. 예. 자, 여러분들도 탐나시나요? <laughs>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거, 그리고 이렇게 받침대도 있어서 바람이 솔솔 들어갈 것 같아요. 바람이 솔솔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손잡이도 있어서 뜨거울 때 이동이 자유로울 것 같아요. 이동할 때 좀 편안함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자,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에게 한번 소개를 합니다. 5,000원 고물상에서 구입을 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한번 여러분들도 고물상에 가시면 정말 캠핑 할 때 쓸 수 있는 자재부터 해서 농원 관리할 때 쓸 수 있는 그러한 용품까지 다양하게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 있다라는 거. 단, 여러분들이 교환할 수 있는 물품을 가져가서 하면 비용이 더 절약된다라는 거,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고물 하우스 정리하면서 철제를 고물상에 팔아서 10만원 이상 수익을 창출했고요. 그 다음에 5,000원짜리 이렇게 고기를 구워 먹을 수도 있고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불판이라고 하나요? 불판. <laughs> 다용도 캠핑용품 화롯대라고도 할 수 있는, 자, 정확한 용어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광을 내서 잘 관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여러분들 선택해 주시면 제가 앞으로도 유용한 정보 많이 농사방을 통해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농사방 다큐였습니다. 감사합니다.